신고와 수리. 로마자 일. 의. 사인이 공법적 효과의 발생을 목적으로 행정주체에 대하여 일정한 사실을 알리는 사인의 공법행위. 로마자 이. 종류. 일. 자기완결적 신고. 신고 요건을 갖춘 적법한 신고서가 행정청에 제출되면 행정청의 별도의 수리행위 없이도 자동으로 법적 효과가 발생하는 신고. 자족적 공법행위. 이. 수리를 요하는 신고. 신고 요건을 갖춘 적법한 신고서가 행정청에 제출되고 행정청이 이를 수리함으로써 비로소 법적 효과가 발생하는 신고. 행정요건적 공법행위. 로마자 삼. 구별실익. 일. 자기완결적 신고. 신고에 대한 수리 거부는 항고소송의 대상으로서의 행정처분이 아님. 이. 수리를 요하는 신고. 신고에 대한 수리 거부는 항고소송의 대상으로서의 행정처분에 해당함. 로마자 사. 구별기준. 일. 신고요건. 자기완결적 신고는 형식적 요건. 수리를 요한 신고는 형식적 요건 플러스 실질적 요건. 이. 신고의 성질. 자기완결적 신고는 일방적인 단순 통보. 수리를 요하는 신고는 쌍방적 행정행위의 전제요건. 삼. 구별이 불분명한 경우 국민의 권리보호 차원에서 자기완결적 신고로 판단. 로마자 오. 신고의 요건. 일. 자기완결적 신고. 행정절차법상 신고요건, 형식적 요건. 신고서에 기재사항에 하자가 없을 것, 필요한 구비서류가 첨부되어 있을 것 등 행정절차법 사십 조 이 항. 신고요건 미비 시 신고인에게 보완 요구. 행정절차법 사십 조 삼 항. 이. 수리를 요하는 신고. 형식적 요건 외에 실질적 요건. 개별 법률에서 정하는 바에 의함. 신고요건 미비 시 신고인에게 보완 요구. 행정절차법 사십 조 삼 항. 로마자 육. 수리. 일. 자기완결적 신고. 수리 의무. 단순한 신고서의 접수행위. 의무적 수리 아님. 신고 필증. 사인이 일정한 사실을 행정청에게 알렸다는 확인의 의미. 아무런 법적 효과 없음.
이. 수리를 요하는 신고. 수리 의무. 행정청의 반사적 결정. 의무적 수리. 신고필증. 사인이 신고를 수리하였다는 증명의 의미. 새로운 법적 효과 발생. 로마자 칠. 수리 거부. 일. 자기완결적 신고. 원칙. 항고소송의 대상으로서 행정처분성 부정. 예외. 항고소송의 대상으로서 행정처분성 긍정. 법적 불안 조기 해소. 법률관계 조기 확정. 법률 분쟁의 조기 해결. 이. 수리를 요하는 신고. 항고소송의 대상으로서 행정처분성 긍정. 로마자 팔. 신고의 효과. 일. 적법한 신고. 양가로 일. 자기완결적 신고. 신고서의 접수기간 도달로서 바로 법적 효과 발생. 양가로 이. 수리를 요하는 신고. 행정청의 신고 수리를 통해 비로소 법적 효과 발생. 이. 부적법한 신고. 양가로 일. 자기완결적 신고. 무신고 영업에 따른 강제집행의 대상. 양가로 이. 수리를 요하는 신고. 당연무효인 수리처분, 무신고 영업에 따른 강제집행의 대상. 취소할 수 있는 수리처분, 무신고 영업에 따른 강제집행의 대상 아님. 로마자 구. 문제되는 경우. 일. 영업자 지위승계 신고. 영업자 지위승계 신고에 대한 수리는 영업자의 변경의 의미. 양도인에 대한 영업허가 철회와 양수인에 대한 신규 영업허가의 의미. 영업자 지위승계 신고는 수리를 요하는 신고. 신고에 대한 수리는 행정처분, 기속행위. 인허가 의제제도. 인허가 의제 효과를 수반하는 신고, 수리를 요하는 신고. 신고에 대한 수리, 행정처분, 재량행위. 복수법령의 적용. 학교환경위생정화구역 내에서의 당구장업 신고, 수리를 요하는 신고. 신고에 대한 수리, 행정처분, 예외적 허가, 재량행위.